승률 100%의 싸움 천재라 평가받던 보 니칼. 그는 엘리트 체육인 중 최강만 모인다는 NCAA를 제패하고 UFC에 등장하여 말 그대로 격투계를 뒤집어 놨습니다. 스스로를 함자 치마예프의 대항마라 평가하며 무적의 행보를 질주하던 그가 가장 중요한 시기에 충격적으로 무너졌습니다. 그런 완벽한 전적에 흠집을 낸 주인공은 바로 나사가 빠진 듯한 타격으로 비웃음을 샀던 더 리더. 그런 이유로 희생양이 될 것으로 보였으나 니칼이 제물로 바쳐지고 만 것이죠. 심지어 주짓수 장인인 더 리더는 예상을 뒤엎는 전략으로 스탠딩을 헤집어 놓았는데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NCAA 레슬러 출신으로 대학 4년 동안 3차례 우승한 니칼은 올림픽 출전이 좌절되며 MMA로 넘어왔으나 천재성을 발휘하는 데엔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는 반년도 안 되는 준비에도 불구하고 아마추어 2연속 피니시를 기록, 프로 데뷔전을 한방으로 작살내면서 슈퍼스타의 탄생을 예고합니다.
Wrestler, and you can see the amount of work.
그런 실력과 배경으로 데이나 화이트에게 눈도장을 찍은 니칼은 브록 레스너에 버금가는 파격적 대우를 받는데요. 프로 1전 만에 컨텐더 시리즈라는 꽃길을 걷게 된 그는 주어진 기회를 보란듯이 낚아채면서 UFC의 안목이 틀리지 않았음을 증명합니다. 그 뒤 타격과 레슬링이 조화되는 아름다운 움직임으로 3경기 연속으로 1분 만에 끝내버린 니칼. 그는 프로 데뷔 4개월 만에 UFC 진출이라는 만화 같은 기록을 달성, 이에 만들어진 스타가 아니냐는 비판까지 받게 됩니다. 어쨌거나 등장과 동시에 이름을 알리게 된 니칼은 자신을 향한 의구심을 실력으로 날리는데요. 이번에도 역시 1라운드 만에 잡아내면서 정체됐던 미들급의 지각 변동을 선포합니다.
Nickal with the feint.
He wants to maintain control of the body, DC.
There's the tap!
그렇게 4연속 피니시에 성공했으나 로우 블로우를 봐주거나 쟁쟁한 후보들을 밀어내고 보너스를 수상하는 등 스타 만들기 논란에 다시 한번 빠지게 된 니칼. 아직은 이르다는 의견과 챔피언급이라는 평가가 대치되는 가운데 그는 의미 있는 승리를 거뒀으니 바로 레슬링을 완전히 봉인한 채 카운터로 끝내버린 것입니다. 무엇보다 충격적인 점은 평생을 레슬링만 했음에도 전혀 다른 스탠스를 구사했다는 것인데요. 그리하여 5연속 1라운드 피니시로 다크호스로 급부상한 니칼은 치마예프의 레슬링은 쳐주지도 않는다며 광역도발을 날립니다. 온갖 팟캐스트에 출연하여 거물처럼 행동하던 그는 듀플래시를 잡겠다거나 아데사냐는 상대도 안 된다는 등 챔피언이 되는 것을 기정사실처럼 얘기합니다. 그렇게 당당한 캐릭터로 주가를 올리던 니칼은 6연승에 성공하지만 탐탁치 않다는 평가를 받는데요. 유리 프로하츠카, 알저메인 스털링, 짐 밀러 등 쟁쟁한 스타들을 밀어내고 UFC 300의 메인 카드를 차지하면서 데이나 화이트의 양아들이란 얘기까지 듣게 됩니다.
그리고 니칼은 앞으로의 향방을 가늠할 수 있는 중요한 시합을 치릅니다. 상대는 거의 10년 동안 UFC에서 살아남은 폴 크레이그. 오랫동안 랭킹을 지켜온 베테랑으로 submission 하나만큼은 끝내주기 때문에 어떤 전장을 택할지가 관건이었습니다. 그리고 니칼은 변수를 차단하기 위해 타격으로 승부를 보는데요. 이에 발이 느린 크레익이 펜스를 등지면서 인앤아웃과 카운터가 부딪히는 지루한 양상이 펼쳐집니다. 그렇게 똑같은 동작을 무한대로 반복하던 두 사람은 이날 대회를 통틀어 최악의 시합을 연출합니다. 벤 아스크렌 대 데이미안 마야 같은 그라운드 공방을 기대했으나 누구도 원치 않은 스탠딩 타격만 지속되고 관중들의 야유 소리가 퍼져가지만 구도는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Check and kick.
그 결과 판정 승리를 거뒀음에도 야유에서 벗어나지 못하는데요. 이를 의식하고 관중들을 다독여보지만 허탈한 표정으로 퇴장합니다.
Jon Jones, Khabib, GSP, Mighty Mouse. They're winning decisions over tough guys.
그렇게 7연승을 달성했으나 당당하던 이미지가 한순간 추락한 니칼은 누구를 만나든 무조건 태클을 치겠다며 여론에 신경 쓰는 듯한 발언을 남깁니다. 또한 샤라블렛을 90초 만에 잡겠다거나 치마예프를 인형처럼 던지겠다고 도발하고 하루빨리 정상에 오르겠다며 자신만만한 태도를 보입니다. 그리고 2025년 4개월 만에 출전한 니칼은 지난 경기와 비슷한 타입을 만나는데요. 비록 타격은 엉성하지만 주짓수만큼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레이니어 더 리더입니다. 지난 12월 저희 채널에서 소개드린 리더는 원챔피언십 두 체급을 석권한 파이터로 제이크 쉴즈를 계승하는 끈적끈적한 선수입니다. 신장 193cm, 리치 198cm로 우월한 사이즈를 자랑하는 그는 유도, 레슬링, 주짓수가 섞인 막강한 grappling을 갖췄으며 submission이 무한대로 나오는 게 특징입니다. 그런 집요함을 바탕으로 16승 무패를 질주하던 리더는 하필이면 최악의 상성과 맞닥뜨리고 마는데요. 묵직한 레슬라이커 아나톨리 말리킨에게 처참하게 구겨지면서 세계 최초 메이저 세 체급 챔피언이라는 대기록의 희생양으로 전락합니다.
And that's when they're not moving at you. Oh, that's it. He's full. He's out. He's out.
그러나 2024년 UFC로 입성한 리더는 백전노장 제럴드 머샤트를 상대로 의미 있는 승리를 거둡니다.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밀리는 듯 싶었으나 체력과 근성으로 밀어붙인 리더는 머샤트를 탈진 상태로 몰고 가며 끝끝내 역전에 성공, 주특기인 arm triangle choke로 승리합니다. 다만 두 선수 모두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처참한 타격을 보여줬기 때문에 리더의 평가는 엇갈릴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에 대해 지난 영상의 내용을 첨가하자면 타격 자세는 엉성하지만 근력이 뛰어나고 장신이 주는 압박감이 존재하기 때문에 보여지는 것보다 파괴력이 강할 것이라는 개인적인 평가를 내렸습니다.
And this sounds really disrespectful.
Oh.
He's a grab tired. They're both very sweaty and slippy. Is he unconscious?
Oh, and there's the tap from Meerschaert. Wow.
그렇게 머샤트와의 이색 승부로 캐릭터를 얻게 된 리더는 이어지는 경기에서 케빈 홀랜드를 만납니다. 타격도 뛰어나지만 가드에서의 움직임이 날카로운 홀랜드, single leg을 즉각적으로 받아치면서 쉽지 않을 것임을 예고합니다. 그러나 수세에 몰리더라도 언제나 꿋꿋하게 살아나는 리더, 과거 제이크 쉴즈가 그랬듯이 기묘한 승리를 거두는데요. 모든 시도를 막아낸 뒤 back choke를 캐치하면서 스스로의 가치를 실력으로 증명합니다.
His legs to keep Kevin from getting it out. If Kevin can get that out, he's got it.
Oh, tapped!
There it is.
Just like that.
Unbelievable.
그 뒤 40여일 만에 출전하여 니칼과 싸우게 된 리더는 전세계 모든 사람들이 니칼을 잡아달라고 부탁한다며 의도치 않게 선역이 됐다는 코믹한 출사표를 던집니다. 또한 자신감을 드러낸 그는 클린치에서 승부를 보겠다는 game plan을 공개하고 니칼과 크레익과의 시합에서 많은 걸 배웠다는 의미심장한 발언을 남깁니다. 이에 니칼은 리더와의 그라운드 공방도 문제없다며 레슬링이 세기 때문에 자신이 전장을 택할 것이라 밝히는데요. 다만 리더를 두고 커리어 최강의 상대라 평가하는 등 평소보다는 신중한 태도를 유지합니다. 그럼 두 선수의 경기를 보시겠습니다. 동체급이란 사실이 믿기지 않는 상황에서 과감하게 선제타를 날립니다. 그런 니칼의 의도를 정확하게 꿰고 있는 리더, 도복 뒷깃을 잡아채듯 구긴 다음 클린치로 넘어갑니다. 성큼성큼 다가오자 뒷공간이 막혀버린 니칼, 이를 토대로 옵션을 강제하고 그대로 받아먹는 리더, underhook이 힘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이에 공간이 열리면서 무릎을 집어넣는 리더, 클린치 공방을 고집한다면 니칼에게 좋은 흐름이 아닌데요. 그동안 누구를 만나든 전장 선택권을 가져갔으나 자꾸만 생소한 구도에서 머뭇거리고 있습니다. 그러자 허벅다리로 돌려낸 뒤 ankle pick에 성공하면서 빼앗긴 점수를 따라가는 니칼. 미끄러지듯 armbar를 시도하는 움직임이 너무나도 유려합니다. 앞목을 주자마자 그대로 넘어가는 리더, 무릎을 대기 전에 다리를 제압하고 있는데요. 그라운드 공방마저 빼지 않겠다고 선언했으나 예상을 뛰어넘는 기량 앞에 서서히 잠식되고 있습니다. 이야, 손목을 잡는 순간 니칼의 그립이 풀립니다. 꽃길만 걸어온 왕자님을 늪지대로 초대하는 리더, 그야말로 충격적이지 않을 수 없는데요. 니칼의 멘탈을 완전히 부순 채로 1라운드를 마칩니다. 이어지는 2라운드, 이번에도 기습타를 노려보지만 목적이 명확한 리더는 클린치로 일관합니다. double under를 잡아내지만 overhook 때문에 등으로 갈 수 없는 니칼, underhook마저 깊숙이 끼우지 못하면서 공간이 열리고 마는데요. 클린치 공방이 길어질수록 장신의 리더가 유효타를 적중, 심지어 백을 잡히고도 스스럼없이 마주볼 만큼 중심 싸움에 확신을 드러내는 리더, 이런 구도 자체가 황당하기만 한 니칼. 이를 알고 있는 리더가 시간을 주지 않고 몰아치면서 패배를 모르던 니칼에게 좌절감을 안겨다 줍니다. 예, 주요 장면을 다시 보겠습니다. 먼저 크레익전에서 그랬듯이 뒷손 기습을 시도했지만 이를 노리고 나온 니칼이 ducking으로 대응했습니다. 그러자 클린치 구도가 만들어지면서 위에서 싸잡는 식으로 압박했고 니칼 역시 맞잡기 싸움에 들어갔지만 이득을 취하지 못했습니다.
여기서 충격적인 것은 장신의 grappler가 클린치 싸움을 걸었을 때 얼마나 위력적일 수 있는지가 드러났다는 것인데요. 니칼이 더블 underhook을 잡았지만 중심을 뒤로 빼면서 누르는 순간 그립이 풀릴 만큼 강력한 압력이 발생했고 이로 인해 underhook이 얕아지면서 팔을 대고만 있을 뿐 의미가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즉 under와 over에 관계없이 클린치만 가면 유리하다는 리더의 계산이 정확하게 맞아떨어진 셈인데요. 차라리 뒷손 기습이 아니라 하단 태클을 선택했다면 조금은 다른 그림이 나왔을 것 같습니다. 그리하여 UFC가 밀어주는 니칼을 잡아내고 인지도를 빼앗아온 리더는 미국 최강의 레슬러와 붙어봤으니 미국 최강의 타격가와 싸우겠다며 션 스트릭랜드를 불러냅니다. 또한 니칼에게도 존경심을 드러낸 그는 3년만 지나면 괴물이 될 것이라 칭찬했고 훈련 파트너가 되고 싶다는 유쾌한 소감을 남겼습니다. 한편 예상보다 이른 시기에 패배를 맞이한 니칼은 격투기에 입문한 지 4년도 지나지 않았다며 돌아올 것이라 밝혔는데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니칼의 스탠스가 타격에 맞춰졌기 때문에 헨리 세후도처럼 새로운 무기를 개발할 게 아니라면 전체적인 스타일을 레슬링에 맞도록 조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두 선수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지난 영상을 참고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